매수가 언저리에서 다시 한번 눌림목에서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올해 나의 키워드죠.
어서 들어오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친환경 넘어갈 그래서 증권사의 기본적인 목표가가 1,500원 정도 있는데 저는 11,000원 정도로 목표가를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25년 5월, 왜 이렇게 시간이 빨라요? 14일, 오늘이 수요일이죠.
알겠습니다. 그래서 두 종목 모두 다 더 가져가고 있다고요.
자, 오늘 압축 3차원 종목은요, 예.
홀딩 있을 거예요. 홀딩 의견의 2차 목표가 11,000원입니다.
양자 쪽에 엑스게이트 쪽하고요.
이제 개장이 2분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미 떴다, 그죠?
바로 들어보게 될게요.
삼성공조 쪽하고, 그 다음에 SDN 태양광, 이렇게 하는데, 냉난방 쪽에 SCD 쪽도 있고, 이삭엔지, 이런 것도 있다, 그죠?
간밤 미국 증시는 괜찮았는데 우리 증시에서는 제한적인 움직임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언저로 하는 계기로 오늘은 거래량 활발하고 1차 보이죠. 유가증권 시장 먼저 보겠습니다.
여기에 클린룸 관련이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뭐 인수한다고 그러죠?
현재 0.5% 상승한 2221.2포인트 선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 관련 테마 쪽으로 형성이 되는 것 같고, 엑스게이트는 KCS하고, 그리고 솔리드라든가 코이버, 양자 쪽 이야기가 좀 나왔다, 그죠?
어제는 보합 정도였는데 1.5% 양호한 결과로 현재 시간을 상승을 보이니까요. 14포인트 정도 오르면서 출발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이 거의 보합적인 움직임입니다.
우리넷, 우리로, 이런 쪽.
지금 증시권 구간에서 빨간불, 파란불 오가고 있는 상황 가운데 732.15포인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정규시장 개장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은 코스닥인데요. 코스닥 현황은 꽤 괜찮습니다.
우리 엔트 전공,
0.7%가량 오름을 뜨면서 350.15포인트 선 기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테크윙 쪽 하고요.
오늘장에서 약 3분의 흐름과 거의 비슷하게 상승세가 나오고 있는 선물시장의 흐름까지 볼 수가 있겠는데, 그러면 김 이사님 좀 봐주실까요?
토모 큐브 쪽은 8%나 급등이다, 그죠? GST가 올라오고, 인텍플러스,
네, 일단 양지수의 차이를 만들고 있는 것은 오늘 코스닥 시장의 알트의견의 하락이 아닐까라고 보여집니다.
한미반도체, 퀄리타스 반도체, 미래 반도체, 예, 반도체 전체적으로 다 긍정적이고요.
실적 발표 일단 시장의 평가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조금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시장에서는 좀 알트의견에 좀 힘을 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일단 SK하이닉스, 삼성전자가 견조하게 버티고 있는 것이 종목간에도 차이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ICTK, KCS가 4%네요. 양자 쪽 봐야 되나? <clears throat>
그다음에 오늘 아침에 뉴스로 이슈를 언급드렸던 포스코퓨처엠의 하락은 어떻게 보면 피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
보긴 봐야겠네요. 양자. 너무 올라간다.
다만 지금 6%가량의 하락세니까 출발 이후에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오느냐 아니냐가 아마 시장의 좀 흐름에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오늘 지수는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강세로 인해서 유가증권 시장이 강세인데, 강세 종목군들이 좀 많이 포진되어 있느냐?
우리로 단탄데 못하겠다. 너무 빨라. 디성창투가 올라오고, 대성창투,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가총액 두 종목이 비교적 다
대성창,
4배로 스마트 스톡 에서 9시 증시 개장을 알려드립니다.
뭐라?
5월 14일 수요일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삼성중공업,
국내 증시 문이 열렸고요. 오늘은 앞서서 미국과 미국이 합의한 이 관세 인하 룰이 오늘부터 적용이 됩니다.
우리기술 쪽도 1%, 태양광, 삼성공조,
90일간 미국에서 적용될 텐데 그 사이에는 또 양국이 어떻게 셈법에 따라 협의를 이어갈지, 그리고 또 합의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희토류 때문에 약간의 노이즈가 벌써부터 좀 나오는 것 같던데요.
삼성공조 15%, 아직 안 나왔구나.
계속 지켜봐야 될 부분입니다. 그리고 실적 발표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신성이엔지 요거 한번 봅시다. 이것도 공조 쪽이니까
좀 전에 말씀해주셨던 알테오젠이 1분기에 영업이익 610억 원을 기록하면서 전년 대비 3% 늘었습니다.
단타로 들어가 보시고 1465로 하세요.
어제 급등이었는데 오늘은 하고 있는 알테오젠의 흐름까지 이렇게 알테오젠을 비롯해서 관련된 실적 발표가 상당히 많이 이어지고 있고요.
코스맥스 어떻게 됐어요? 실적 좋게 나왔다고. 5%나 올랐네. 실리콘투는 마이너스, VT는 화장품 실적 좋은 거는 그냥 올라갔네.
NLCC의 정기발표 데이터 나왔습니다. 이변은 없고요. 예상했던 대로 3억 4천억을 3양 수준이 포함이 됐습니다.
로보, 오스타, 글로벌,
여기에다가 또 제외된 업체들도 있으니까요. 좀 말씀드리면은 이 에코프로 머티가 제외가 됐습니다.
로봇, 세스윈드, 베어링, 풍력 쪽 올라온다, 그죠?
그리고 NC소프트, 두 종목 포함이 되면서 이 4개의 종목이 결국 해당이 되니까 관련된 영향력도 같이 좀 봐야 되겠습니다.
유니슨, 요거는 빠지고,
그러면 본장 확인해 보시죠.
삼성공조가 14.8, 캡스파마.
동시호가 구간과 거의 비슷합니다. 유가증권 시장은 위쪽, 그리고 코스닥은 파란불 이렇게 엇갈리고 있는데 거래소입니다.
정치인물 관련주는 진짜 그만 올라가지.
0.59% 상승세 보여주면서 2623포인트 선 기록하고 있습니다.
동방메디,
3거래 연속해서 반등 움직임 이어가고 있고요. 직전 고점 수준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꾸준히 좀 뻗어 올라가고 있는 유가증권 시장 오늘도 순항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신성이엔지 5%, 우리기술,
다음으로는 코스닥인데요. 코스닥은 200일 이동평균선 저항에 걸려 있습니다. 여기가 딱 730선입니다. 현재 0.19% 하락한 730.48포인트 선 기록하고 있는 코스닥 지수입니다. 이어서 수급 동향 보겠습니다.
태약살 로봇,
거래소에서는 외국인이 사고 있습니다. 외국인 377억 원의 매수 우위 보여주고 있고요.
안 돼,
개인이 353억 원 순매도입니다.
안 돼.
기관은 아직은 관망세 27억 원의 제한적인 매도 우위가 하고 있고요.
한미반도체 올라오고, <clears throat> 보성파워텍, 원전 쪽 좀 좋아지네.
다음 코스닥에서는 쌍끌이 매도입니다. 외국인 141억 원 팔고 있고, 그리고 기관 쪽에서 42억 원의 매도 우위를 나타내면서 어제 그제 쌍끌이 매수였는데 포지션이 3거래일 만에 이렇게
양대 지수가 혼조세, 두산에너빌리티, 두산로보, SDN, 태양광 쪽, 파나솔루 8%나 올라오네.
선물시장입니다. 선물시장 매도가 벌써 4거래일 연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선물시장의 탄력도 상당히 좋은데요. 현재 선물시장 외국인 거의 2,000계약에 육박하는 매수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관 쪽 1,000계약, 개인 쪽 700계약 이렇게 매도 우위를 나타내고 있는 가운데 선물시장은 1,150포인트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금양, 그린파워, 이건 풍력인데, 7%나 올랐네.
이어서 프로그램 동향 넘어가겠습니다. 프로그램 거래소에서는 매수 우위네요.
많이 올랐.
오랜만에 후원 비차익 거래 모두 다 순매수가 집계되면서 전체적으로 프로그램 매수 500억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한넷대, 동방, 어이구, SDN 많이 들어오네.
반면에 코스닥에서는 쌍끌이 매도였고요. 프로그램상으로도 비차익 거래를 중심으로 매물이 출회되면서 현재 254억 원 순매도 흐름 엇갈리고 있습니다.
캡스파, 앱스, 더, 뭐,
다음으로는 거래소에서 섹터별 동향 보겠습니다.
풍력 쪽 갈까?
오늘 장에서는 상승 업종이 좀 더 많은 상황입니다. 가장 강한 섹터가 기계 섹터입니다. 기계 업종지수가 2% 가깝게 오름세 나타내고 있는데요. 두산 에너빌리티, 원전, 에너지, 아침에도 얘기 나눴었죠. 4% 정도 오름세 띄고 있고 반도체인 반도체가 또 2% 오름세 나타내고 있고 그래서 업종지수 좋습니다.
동방메디칼
바로 전기전자 섹터가 뒤를 잇고요.
단타로 11510만 되겠다, 그죠?
공격, 그리고 제조 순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터닉스도
하락 섹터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장에서의 하락 섹터는 제약이 안 좋네요.
이것도 풍력 쪽 아닌가?
하루 졌다가 하루 안 좋다가 계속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이번 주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데 오늘 제약 섹터 0.2%가량의 하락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예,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S에너지, S에너지, 태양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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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양.
공업하고 유통 이쪽으로 음식료 쪽도 시장 대비로 소외되는 모습입니다. 시계수는 서울 종목입니다.
양자 쪽이 힘을 그렇게 못 받네.
오늘 시총 상위를 보는 서울도 양상인데요. 반도체 좋고요. 하이닉스가 3% 넘게 오르면서 톱10 가운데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방산의 물음표다.
동방메디, 동방메디, 동방메디.
수익은 종목을 잘 가려야 된다 해주셨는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1.5% 정도 오름세 띄고 있습니다.
한전산업, 한넷, 동방이, 선바이오, 스코넥, 대보마그네, 이삭엔지.
그리고 어제 52주 신저가를 재차 기록한 LG에너지솔루션이 아주 삐약하나마 빨간 그래프로 맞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쪽이 좀 밀리고요. 자동차하고 제약바이오가 안 좋네요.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문제 알테오젠이 0.7% 육박하는 급락을 보여주면서 지수를 많이 누르고 있습니다.
수소도 올라오는 것 같아요.
알테오젠이 이 정도 밀리면은 지수의 2.4포인트 하락 영향이 있다라는 점 현재 말씀드리고요.
애경케미칼 단타,
알테오젠 제외하고 보면은 코스닥도 플러스로 느껴지실 겁니다. 어제 좋았던 펩트론이나 ABL바이오 전반적으로 제약바이오가 안 좋네요.
애경케미칼 10400, 고영도 올라오네.
이렇게 쭉 훑어봤는데 오늘 장의 흐름, 배당 축 어떻게 보시는지 김민 전문가님 알려주시죠.
야, 고영 뭐 살아있네요. 큐락스는 왜 이렇게 거래가 안 들어오는겨?
근데 오늘은 우선 삼성전자가 쏘아올린 이유가 대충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워트나 지금 GSD 쪽에 지금 강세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고요. 워트 아까 잠깐 정지됐는데 20%대 지금 반등이 가고 있어요. 단숨에 갭상승해가지고 지금 변곡점 위에 조금 움직이고 있는데 이거는 제가 나중에 50분대 출연하면 다시 한번 세세히 달아드리고요. 네, 중요한 것은 이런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공조 시스템에 관련해가지고 조금 인수 이야기가 나왔는데 앞으로 추세가 계속 관찰될 수 있을지 중요하죠.
HJ중공업, 뭐 이것도 단타 쪽으로 보죠.
그 다음에 오늘 신재생 쪽에서 태양광 풍력이 좀 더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제 사우디 소식인가요? 한화솔루션이 벌써 36,800원 8% 반등.
7430,
뭐 계속적으로 좋다 말씀을 좀 드렸는데 태양광 풍력 에너빌리티까지, 에너빌리티는 뭐 3만원 고지 점령했고요. 5%대 반등이 가고 있다는 부분은 어제 뭐 미국 시장에서 나온 사우디와 같은 경제 협력, 그리고 오늘 삼성전자가 쏘아올리고 거기다가 오늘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까지 더불어서 진격 앞서가지고 있으니 오후 들어서 뭐 주목좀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분위기
솔트룩스, 진원생명과 얘는 왜 올라가지? 갑자기 급등이네.
네, 쪽은 좀 전에 김 이사님이 미국 쪽에서의 보조금 유지 관련해서 이 퍼스트 솔라 22% 급등한 거 얘기를 해주셨는데 재료가 상당히 좀 많네요.
글로벌 텍스프리 이거 여행 관련이다, 그죠?
그리고 냉방과 전기 쪽, 에너지 쪽 이렇게 눈에 들어온다 얘기해 주셨고, 김 이사님은 어떻게 보실까요?
이 정도 봐야겠다. 네.
네, 뭐 말씀하신 종목군들이 좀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 가운데 일단 그
장중에 좀 천천히 보도록 하죠. 여기까지.